오.
에피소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누리과정, 구서동 명물 아구찜, 하늘마을 주민 난 사쿠라다, 쇳뎁, 촤촤, 헵, 뾰, 촤, 꿰, 헷, 박누리 덕분에 입에 풀칠하는 창석이, 전립선 실세 창석이, 하얀 각설탕, 누리 보는 창석이 눈빛, 재밌는 영화 팟캐 무비쇼, 색들이 불편하면 다른 방송으로 꺼져. <laughs> 창석아, 누나가 너 오래. 박창석아, 그네 좀 꼬셔줘. 살색 요술봉, 옥, 옥련동 머슬 몽키짐, 원할머니 보다 쌈, 불알 큰 타이거, 빨간 모자 피자 드세요. 젊은 아빠 자막, 필소 굿, 왕딱딱이, <laughs> 덕질앤 트위터 왕왕 마켓, 실리콘 피규어 궁금하면 검색창에 왕왕 마켓, 박쌤과 좋은 사무실, 어울림 폴딩도어, 진태야 물대포 맞자, 동네 친구 웅이 일일구, 띠유 구미 옥계 삼구점, 불알 긁는 이 작가, 치약은 아메이 글리스터, 뽕브라보콘, 이케아 구매 대행 스크린, <laughs> 네이버 검색에서 스크린, 이케아 조립 대행 스크린, 천마 포텐셜, 안젤로안, 양반 꺼져, 분당 족발 팩토리, 주문할 때 청정구역, 음료 사이즈. <laughs> 피, 네.
분당 족발 팩토리.
핀즈타운, 내가 이러려고 발기했나. 오창석 떡치고 자빠졌네. 브루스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색들이 불편하면 다른 방송으로 꺼졌니. 두 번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센스 있게 또 광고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네.
네, 그리고 팟빵 후원으로 이십만 원씩 고액 후원해주셨던 제가 처음 소개해드렸던 공식 계좌로 후원해주신 사일삼 컴퍼니님께서 지난주에 어, 공식 후원 계좌로 후원하시면서 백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한테 화장품 선물까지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거를 지지난주에 선물을 받았거든요.
네.
시스라는 기초 화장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인데, 오, 저희 엄마가 이거 바르셔도 너무 좋다고. 저도 이거 비비크림 발라봤는데, 어, 다 쌩얼인 줄 알아요.
아,
피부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사일삼 컴퍼니님께서 이 회사를 운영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같은데요? 이분이 이걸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살 방법이 <laughs> 없어요.
<laughs> 검색이 안 돼.
네, 검색이 안 되는데, 이 시스 이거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사일삼 컴퍼니님 이거 듣고 계시면은 저희한테 메일로 좀, 예, 보내주세요.
<laughs> 메일로 연락 주세요. 예, 저희가 홍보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팟빵으로 후원이 힘드신 분들이나 뭐 직접 후원 원하시는 분들은요, 청정구역 공식 후원 계좌로 앞서 보셨듯이 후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후원 계좌는 우리은행 일공공오 칠공삼 공팔팔 구구육 임연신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청정구역 스무 번째 방송에 대한 청취자 의견을 살펴봤고요. 오프닝 토크 여기서 마치고 광고 듣고 와서 본격적인 주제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 프라이데이 십일월 마지막 금요일. 봐봐, 이때 뎁다 세일 많이 한단다. 니 뭐 받은 거 있나?
오빠야, 니는 꿈나라 베개로 그리 잘 자면서 꿈나라 베개 홈피도 안 들어가 봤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주일간 특별 세일한다던데.
이때다 이때 지르자 질러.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엔 꿈나라 베개로 득템합시다.
다음 네이버에서 꿈나라 베개를 검색해보세요.
꿈나라 베개 고맙대.
네, 광고 듣고 왔습니다. 꿈나라 베개 광고. 재유리가 반짝반짝하면서 좋아한다는 꿈나라 베개 광고였습니다.
음.
어, 꿈나라 베개에서 이번 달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블랙 프라이데이 특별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특정 상품에 대해서 한정 수량 놀라운 가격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그리고 또 작은 흠이 있는 이 로스 베, 베개피를 어, 깜놀 가격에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네.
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네. 그리고 이 판매액에 대한 수익금 전체는 현재 청정구역의 발전을 위해서 기부하신다고.
오,
감사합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이 하자 있는 베개피. 아주 작은 하자가 있다고 합니다. 어, 네, 저희에게 후원하시고 좋은 베개도 갖고 싶은 분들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난국에 잠자리만은 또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잠자리만 한 게 없죠.
네가 생각하는 그 잠자리 말고요. 네, 지난 방송에서 이제 예상한 대로 십이일, 지난주 토요일에 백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서 대통령의 하야를 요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네.
어, 정말 이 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에 최대 인파가 모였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